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리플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전체 삼각수렴의 상방 돌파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이후에 상승 돌파, 복합조정 Y파죠. 아니면 에이비씨에서 C diagonal로 이제 ending diagonal 형태로 추세 전환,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멤버십에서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부분은 알트코인들이 어, 전체적으로 수렴의 형태가 보인다. 어, 많은 종류의 수렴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항상 이 시장의 상승을, 연말까지의 상승을 기본 전제로 지금 매매가 진행되고 있고, 그 중간중간에 등락의 차이를 추적할 뿐이지 시장의 상승에 대한 관점에는 변함이 없다. 그러면서도 이번 주 알트코인 상승 추세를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은 전체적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의 모습 속에서 그러한 추세, 쐐기형 또는 삼각수렴의 돌파 형태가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리플 보시면 오백육십육 원 당시에도 날 차트상으로 전체 더블유엑스와이 복합조정 형태로 상방 돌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강한 상승 진행되면서 추세선 하단 부분부터 어, 지금 상승한 그 범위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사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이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카운팅을 설명을 드릴 때, 자, 전체 더블유엑스와이 복합 조정이죠. 거래량 수렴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가 이때 당시의 상승이 조정파동이라는 겁니다. 어, 당시로서 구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죠. 구십오 퍼센트의 상승이지만 이 상승이 조정파동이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 전체가 더블유엑스와이로 어, 복합 조정 대파동 사파를 마무리 짓는 자리일 수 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을 말씀드리고 전체 대파동 사파 종결입니다. 경우의 수는 지금 이 자리는요, 비트코인 일월의 자리와 동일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임펄스의 시작점을 여기서부터 일, 이, 삼으로 놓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비트코인 일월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 일, 이 주고 다시 일, 이, 삼, 사, 오로 나가느냐, 아니면 이 자리를 임펄스로 두면서 여기부터 나가느냐, 이러한 차이는 결국에 어떻게 되죠? 어, 공통적으로는 공통상승을 이야기해주지만 최종 목적지 부근에서 그 디테일함에서 갈리게 된다. 예를 들면 이 자리에서 올라가면 일, 이, 일, 이, 다시 일, 이, 삼, 사, 오로 삼, 자, 그러면 조정이 여기서 올 것이고 이 자리가 임펄스가 아니라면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이런 식의 형태도 가능하죠. 이런 식의 형태도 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말씀드렸던 것은 어찌되었든 공통상승이다. 언제까지? 오월까지. 그래서 오월과 사월은 알트코인의 강한 상승 랠리가 예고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수렴의 끝부분까지 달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기간적인 부분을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전체 파동 카운팅을 보면 어, 이 리플도요. 어, 리플은 어, 저는 전고점을 넘길 수 있다라고 보는 쪽이고 승소는 당연히 한다라고 좀 보는 쪽이긴 합니다. 사실상 작년에도 이미 그러한 결과는 이미 거의 기정사실이었지만 이제 에스이씨 쪽에서 굉장히 버틴 형태죠. 그것을 인정하게 되면 어, 좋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제 미루고 연장하고 뭐 무승부 제한까지도 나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합의, 어, 합의 제한, 근데 리플 입장에서는 합의가 뭐 필요 없다 등등 이야기들은 뭐 너무나도 많습니다만, 지금 이러한 형태가 비트코인이 만약에 정말로 삼억 또는 이십오만 달러, 이십오만 달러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일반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일단 내년 상반기까지 일억 가는 형태, 일억을 가면 삼억을 간다라고 봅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이 삼억을 간다라고 볼 때, 어, 알트코인 특히 그 중에서 리플은 어, 이제 이러한 조정파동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전체, 전체 이 자리부터 일, 이, 삼으로 치고 나가는 형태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시장이 정말로 어떤 광기 또는 그런 강한 상승 랠리의 구간 속에 돌입을 하게 된다면 가격적으로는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리플이 여기까지 갈 것이다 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런 자리만 와도 이 자리의 홀더들은 전부 던질 거고요. 익절을 할 겁니다. 여기 와도 익절할 거고요. 여기서도 충분히 익절을 할 겁니다. 지금부터 곧바로 이렇게 간다라는 상상을 하는 사람이 없죠. 제가 이제 이런 부분을 리플이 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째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자리 평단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상 여기 오면 다 던지겠죠. 탈출 또는 버틴 김에 좀 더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자리의 홀더들은 사실상 지금은 이제 의미가 없다. 계속해서 거래량이 돌면서 물량 소화가 되고 손바뀜이 시간에 걸쳐서 일어나고 어, 자, 그런 식으로 가면은 사실상 여기에 이 매도 압력이라는 것은 물론 맞고 떨어지겠죠.
맞고 떨어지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수년간의 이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가 어렵지 않다. 그러면 이 파동값은 일 또는 이, 동시에 삼 또는 사까지 염두에 두면서 일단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상승을 보겠다. 그러면 이 그 기간에 대한 부분은 어, 디테일을 추적해 가면서 어, 정정을 해 나가는 겁니다. 지금은 일단은 전체 더블유엑스와이의 형태, 그러면 전체 파동은 W, X, Y, X, Z일 수는 없겠네요. 예, 없고요. 전체 에이비씨, X, 에이비씨라든지 이중 지그재그나 아니면 Y파 길게 주면서 전체 에이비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그 전체 A, B, C, W, X, Y 등등의 형태가 모두 가능한데, 여기서 에이비씨 주고 X파 반등, 다시 A일 수, 어, Z일 수 있다. W, X, Y 형태. 카운팅은 사실 여러 가지 가능한데, 어, 이 카운팅은 사실상 제가 이제 하나 생각하고 있는 것은 있습니다만, 어, 이런 것들은 사실 지난번 리플 영상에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구간의 핵심은 전고점을 가느냐, 두 번째 어, 단기적인 시세 분출이 나오느냐, 결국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신 거잖아요. 이번 리플의 결과, 어, 승소에 대한 소송에 대한 내용이 어, 시세 분출로 이어질 것인가, 패소하면서 가격의 하락과 시장의 하락을 유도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요 <clears throat> 뭐가 되었든지 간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은 우리 진입이 항상 아래에서 되죠. 이때도 제가 다시 한번 임펄스 상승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임펄스 계속해서 삼각수렴, 이중삼각수렴, 전체 더블유엑스와이 속에서 소파동 자체가 다시 한번 삼각수렴 Y의 Y파, Y의 Y파로 삼각수렴 돌파 예상 말씀드리면서 추가 상승이 진행되었고, 어, 멤버십 영상에서도 상승 이후에 되돌림 나왔죠. 되돌림 이후에 수렴 형태에서 다시 한번 상승 돌파하는 형태를 통해서 자, 오백구십 원 깨지지 않으면 추가 삼 파 상승 나간다. 자, 그래서 오백구십 원 깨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러한 삼 파 상승의 형태에서 어, 현재 지금 그대로 올라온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자, 이것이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일단 지금부터 오백구십 원 깨지면 안 되고요. 그 다음 어제 기준으로 제가 육백삼십 원, 육백사십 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홀딩을 해보는 겁니다. 홀딩을 하면 아마 이런 자리까지는 오지 않을 것이고요. 여기서 일, 이, 다시 임펄스 삼 파가 연장파동으로 전체 일, 이, 삼까지 진행되고 사, 오로 나가면서 전체 대파동 일 파가 팔백육십 원까지 갈 수 있다. 사월 첫 주나 둘째 주까지 지속적인 우상향하는 형태를 보여줄 수 있고 보여줘야만 합니다. 여기서부터 꺾이게 된다라고 하면 임펄스, 특히 이런 자리는 절대 깨지면 안 됩니다. 왜 그렇죠? 임펄스 일 파의 지점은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
어, 일, 이, 삼, 사 파 중첩에도 걸리고 여러 가지로 안 좋습니다. 어, 지금부터 투박하게 육백삼십 원이나 육백육십 원을 이탈하지 않고 이 자리에서 적당한 기간 조정을 준 다음에 한 파 더 올리는 형태로 내일 정도나 오늘 밤에는 곧바로 치고 나가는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위치의 세부 카운팅은 삼 파가 나온 이후에 사 파가 진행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기간적인 하루 텀이나 반나절의 텀 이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어, 빨간색 삼 파로 칠백육십 원 달성. 어, 하지만 이 자리는, 어, 조정 구간의 그런 파동값이 아니라 기간 조정 이후 한 파 더 쏘면서, 어, 중파동 일 파를 달성하는 파동값에 놓여 있다. 리플과 비트코인 카운팅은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 상승과 조정 파동의 맥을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파동값도 다르죠. 비트코인은 이미 일 파가 나왔고 이 파가 나온 이후에 이 파 이후에 지금 삼의 일, 삼의 이까지 진행되는 형태입니다. 비트코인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비트코인 카운팅은 현재 전체 일 파가 일월 일일부터 상승, 그리고 expanded flat으로 이 파 마무리 지었고요. 비트코인은 지금 전체 삼의 일에서 삼의 이 정도 와 있다. 자, 그럼 리플은 이제 막 전체 일 파동을 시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리플과 비트코인은 다른 카운팅 값을 갖고 있다라는 점을, 어, 이해하시면서 개별 카운팅대로 매매를 하셔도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 영상 전에 마스크 네트워크가 올라갔을 테지만 마스크 네트워크도 개별 카운팅을 갖고 지금 종목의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죠. 지금 이 시장은 마스크 네트워크와 리플, 솔라 딱 세 종목이 개별 카운팅을 가져가면서 비트코인 카운팅과 그 맥을 같이 하는 다, 대다수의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의 눈치를 보면서 그 등락을 함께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리플은 현재 일단 단기적으로 칠백팔십 원에서 칠백칠십 원 정도의 매도가를 볼 수 있고요. 기간 조정 이후에 사월 중순까지는 팔백육십 원 또는 구백오십 원까지 도달할 수 있는 파동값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놓겠습니다. 일단 그냥 스윙으로 들고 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상방 빠르게 치고 나갈 경우에는 비교적 빠른 속도로 사월 첫 주 안에 구백사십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조정은 한번 올 겁니다. 만약에 에이비씨의 형태가 나오게 된다, 올라간 이후에 나온다 라고 한다면 매수가 진행이 될, 매수 진행하면서 그 다음 삼 파 상승은 더 강하게 진행되는 형태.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유월 중순까지 매도가 천사백 원 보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전체적으로 한 오월까지, 오월에서 유월까지는 어, 현물 스윙 장투하시는 분들은 어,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오, 유월까지, 어, 특히 사월은 랜리가 좀 예상이 된다.
사월 중순이나 말에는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겠죠. 네, 일단은 사월까지는 좀 무난하지 않겠나 싶고, 원래 규칙 지점은 이제 이런 자리입니다. 네, 규칙 지점은 이런 자리고요. 어, 선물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좀 배율을 낮추시거나 이분할을 감안하셔서, 어, 진행을 하셔야겠죠. 일단은 들고 가는, 어, 이제 분들은 어, 그냥 계속 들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